자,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구역 영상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큰 은혜 받으시고 또 오늘 구역 예배를 허락하신 우리 임길선 권사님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오늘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오랜만에 뵙지요. 우리 임길선 권사님 가정에 찾아와서 가정 영상 예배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우리 왼쪽에 우리 임길선 권사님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우리 임길선 권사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교회에 너무 오고 싶으시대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가지 못하니까 늘 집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계십니다. 또 이 가정에는요, 우리 임 권사님을 모시고 사시는 우리 김종욱 안수 집사님도 여기 오셨습니다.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바쁘신데 또 우리 김미영 집사님, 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종욱 안수 집사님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실 텐데요. 우리 교회 또 안수 집사님이시기도 하시고 또 시청에서 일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크고 작은 문제들을 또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 역할을 또 잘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에 문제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많이 도와주셔서 늘 감사하고요. 또 우리 김미영 집사님은 우리 성도님들이 아시는 대로 우리 교회 영아부를 맡아서 교사로 활동하고 계신데 어린아이들을 너무나 예뻐하세요. 우리 김미영 집사님, 우리 아이들이 왜 이렇게 이쁘신가요?
아이들은 모두 천사 같고 또 제가 아이가 하나다 보니까 그냥 아이들은 다 예뻐요.
아, 그래요. 지금 따님이 김희선 청년이 있는데 이제 청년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키웠던 그것을 다시 한번 느끼시면서 어린이들에게 그 많은 사랑을 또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영아부 가면 정말 아이들을 예뻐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고 유치부도 그렇고 주일학교도 그렇고 정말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보살필 때에 그 사랑이 넘쳐나는 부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우리 촬영을 위해서 우리 교역자들도 지금 옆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계시고 또 이 자리를 응원하기 위해서 또 이희수 집사님도 오셔서 지금 옆에서 응원하고 계세요. 이런 응원하고 또 이 귀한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가정에서 찬송가 피시고 성경 피시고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부르면서 예배를 시작할까요? 오백오십구 장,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찬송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간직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 아침과 저녁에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우리가 지금 찬송한 대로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 김종우 안수 집사님 가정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이러한 복이 넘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김종옥 집사님 가정에 오니까 딱 보이는 게 축복의 가정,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라는 이 예쁜 액자가 있는데요. 이것처럼 이 가정에 우리 임길선 집사님, 권사님부터 온 가족이 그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찬송 때문에 여러분들 소리를 못 들으셨겠지만 옆에 아, 밥이 됐어요. 압력밥솥이 돼가지고 지금 김이 나가는 소리가 쫙 났는데 이게 소리가 들어갔을까 봐 좀 겁이 나지만 그래도 또 맛있는 밥 냄새가 나니까 예배를 빨리 인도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해서 가족과 함께 항상 음식을 나누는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음식을 어떤 음식을 김명희 집사님 준비하셨나요?
황 박사님 좋아하시는 감자탕 <laughs> 했어요.
아, 감자탕을 오늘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여러분 가정에서 감자탕을 준비해서 같이 음식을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또 오늘 예배가 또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가족 예배 드리면서 남자분들이 출연한 적이 없었는데 오늘 김종우 안수 집사님이 시간을 내셔서 같이 촬영하니까 더 좋고, 또 문제는 몸도 저랑 비슷하니까 비율이 맞는 것 같아요. 카메라의 비율이. 작은 사람, 큰 사람, 작은 사람, 큰 사람. 아주 비율이 참 좋습니다. 도움이 도움이 아주 좋아요. 오늘 더 은혜로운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예배를 찾는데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딱 한 절이에요. 긴 말씀을 찾으면 또 집중이 안 되고, 또 긴 말씀을 하면 또 말씀이 길어지면 점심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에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제가 봉독하여 드립니다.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랑을 실천해야 할 때가 지금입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될 때가 지금입니다. 지금 사랑을 실천해야 할 때가 지금입니다라는 제목을 정한 이유는요, 지금 코로나 시대, 팬데믹 시대가 와버렸어요. 마스크를 쓰고 살아야 되고, 지금 이렇게 가정의 손님으로 찾아와도 서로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해야 안전한 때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 거리감이 더 멀어지고요, 이웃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이 더 멀어지는 것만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랑을 이런 때도 실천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말씀을 잡아보았는데, 예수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하십니다. 친구가 이웃이 오리의 길을 같이 가자고 하면 차라리 더 십리길을 더 걸어가주는 귀한 친구가 되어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랑을 베풀기 어려운 시대에 더 사랑을 베푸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임길선 권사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코로나 말고 또 어떤 것이 힘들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김종우 집사님, 어떤 것이 요즘에 힘들게 합니까?
글쎄, 세계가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게 참 중요한데 어쩌다가 이 시기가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려운 시기가 됐는지 그게 제일 안타깝죠.
네. 아, 그렇죠. 일하시면서 상황을 보고 시청 일을 하시니까 여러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지금 만나지 못하는 시기가 돼서 힘들고, 우리 김미영 집사님은 어떤 일이 요즘에 힘드세요?
저도 뭐 마찬가지로 아이를 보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엄마들이 일단은 어, 거리감을 둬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런 게 좀 있어서 좀 아무래도 다가가기가 힘들죠.
음. 그렇죠. 아이들을 봐야 되는데 요즘 현상에 또 건강 때문에 부모들이 걱정을 하니까 이게 참 힘든 일이 되었어요. 우리 임길선 권사님은 어떤 게 힘드세요? 마이크에 대고 얘기하셔야 돼요. 목소리가 작으셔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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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유, 저 역시도 그렇죠. 뭐, 교회 가지도 못하고.
아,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어르신들이 어딜 나가질 못하니까, 노인정도 지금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것이 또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가장 힘든 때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딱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관심을 갖자입니다. 이웃에게 지금 관심을 가질 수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고요. 엘리베이터에서도 서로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서로 인사조차 하지 않아요. 사람이 타면 등 돌려서 서 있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왠지 지금 막 코로나 걸린 환자를 만날 것 같아서 서로 등 돌리는 시대가 돼버렸는데 이렇게 관심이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인가요? 뉴스를 봤는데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한 어린아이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교통사고 당한 어린이를 돕는 어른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어른들이 보고 지나가 버렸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교통사고로 넘어졌는데 그래서 다음 차가 와가지고 그 어린아이를 또 이 차 충격을 가해가지고 어린아이가 죽었다는 이야기가 중국에서 있었어요. 비단 중국 이야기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다른 사람이 싸우면 말리는 사람이 없어요. 매 맞는 사람이 있으면 못 본 척하고 지나가요. 이게 지금 관심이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대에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서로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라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도 이웃에게 사랑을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엘리베이터에서 우리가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마스크를 썼으니까 안전하지 않습니까? 옆 사람, 뭐 윗사람, 아래에 사시는 분 만나면 안녕하세요 라고 좀 인사하면 인사한다고 짜증나고 뒤돌아서는 사람 없더라고요. 내가 인사하면 어쩔 수 없이 그분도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더라고요. 이렇게 인사하고 어린아이들을 만나면 예쁘다, 너 몇 살이니? 라고 인사하면서 친분을 쌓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어린이들이요, 너무나 예뻐요.
마스크를 쓰니까요, 다 이뻐 보여. 눈들이 다 큼직큼직하고 막 쌍꺼풀도 있으면 더 예뻐 보이니까 아이들에게 예쁘다 하면 그 부모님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웃에게 관심을 갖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따라하세요. 이웃과 사랑을 나누자.
이웃과 사랑을 나누자.
이제 관심을 갖게 되면 이제 사랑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우리나라 좋은 풍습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음식 나누기예요. 요즘은 전혀 없죠. 예전에는 옆집에 이사 오면 떡을 돌렸어요. 그렇죠? 시루떡을 돌려서 떡을 돌리면 또 떡을 받은 이웃은 그냥 이 빈 그릇을 주는 법이 없어요. 그 그릇에다 무엇을 줬습니까?
뭐 집에 있는 과일이나.
그렇죠. 과일이나 감자라도 삶아서 빈 그릇은 주지 않는 것이 우리나라의 그 아주 좋은 전통이었어요. 그래서 그릇이 왔다가 또 빈 그릇이 가지 않으면 과일을 몇 개 넣어서 과일을 또 갖다 드리기도 하고, 또 그 집에서 또 뭐가 들어오면 또 우리에게 또 물건을 주기도 하고, 이런 좋은 풍습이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이사 온 사람이 누가 왔는지 관심도 없고 윗사람이 누가 사는지 아랫사람이 누가 사는지 관심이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이런 때일수록 여러분, 사랑을 나누는 우리 오산수청교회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옆집에게 먼저 인사하고 내가 음식을 많이 만들었으면 어머 내가 콩나물 무침을 많이 했는데 좀 나눠 먹읍시다 하면서 콩나물 무침도 갖다 주고, 이런 사랑을 나누면서 서로 친밀하게 되면요, 나중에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일이 생기느냐? 바로 세 번째입니다. 따라하세요. 자연스럽게 전도하자.
자연스럽게 전도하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웃이 내가 어려움을 당했는데 오리만 좀 같이 가주세요 했을 때 내가 십리를 같이 걸어가면서 친밀함이 쌓이고 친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자연스럽게 음식을 나누고 엘리베이터에서 또 거리에서 인사를 할 때에 친밀감이 형성되면요, 어떤 일이 생기느냐? 따라하세요. 관계전도.
관계전도.
요즘에는 관계전도가 대세입니다. 거리에서 전도하는 것도 효과가 있겠지만 정말 나랑 친하고 또 친밀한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 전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전도인 것 같아요. 친밀함이 형성되었으면 자연스럽게 전도할 수 있는데요. 우리 교회가 그래요. 아주 관계 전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마련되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온라인 예배입니다. 지금 사 단계로 올라가면서 비대면 예배로 되었지만 비대면 예배가 되었어도 우리가 두렵지 않은 것은요, 바로 온라인 예배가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가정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구역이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역 예배 영상을 찍어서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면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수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항상 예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영상 예배도 촬영돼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것을 이웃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멈춤 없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아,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가 너무나 재미있어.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가 참 은혜로워. 한번 들어봐 하면서 주소를 카톡으로 보내줄 수도 있고 문자로도 보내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회를 소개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또 우리 교회에는 중보기도팀도 있습니다. 목사님과 교역자들이 어려운 가정에 찾아가서 기도할 수도 있고요. 전화를 통해서 기도도 해줄 수 있으니까 이웃에게 친해졌으니까, 아, 요즘 안색이 좀 안 좋네. 요즘 무슨 기도 제목 있어? 내가 함께 기도해 줄게. 우리 교회 목사님과 교역자들과 함께 기도할게 하면서 기도 제목을 좀 주시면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또 잘하는 게 무엇이냐? 요즘에 맡김 기도를 하거든요. 삼십 초 맡김 기도를 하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던 그 간증들을 나눌 수가 있어요. 이웃들에게 그런 간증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교회를 소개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코로나 시대에 이웃에게 관심을 받는 것이, 관심을 갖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웃이 나와 함께 어디를 가자고 하면 더 많은 길을 걸어주어라. 이것은 함께 동행해 주어라라는 사랑의 실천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 세 가지. 관심을 갖자. 두 번째는 이웃과 사랑을 나누자. 세 번째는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알리자. 전도하자. 할렐루야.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복이 어떤 복일까요? 물질, 많은 것도 복이 될 수 있고요. 건강한 것도 복이 될 수 있고 자녀가 잘 되는 것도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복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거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복, 이것을 내가 받았으니 이웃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임길선 권사님도 하실 수 있지요?
네.
네. 우리 김미영 집사님도 이제 하실 수 있지요?
네.
우리 나랑 몸이 비슷한 김종우 완수 집사님도 하실 수 있지요?
아멘.
네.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귀한 가정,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